송중기 씨 스틸부터 만나봅니다. 아, 국희. 최근에 사실 중기 씨가 굉장히 강렬하고 인상 깊은 그 인상적인 캐릭터들을 많이 연기하셨는데 이번에 국희가 어떻게 보면 가장 입체적인 인물이 아닐까 싶어요.
네. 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선배님 말씀하신 그 의미는 아마 제 생각엔 제가 조금 추측해 보자면 아무래도 이제 어, 나이의 순으로 그리고 상황에 맞게끔 좀 캐릭터가 바뀌거든요. 어, 약간 뭐 서사라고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그 대서사라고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그 상황과 나이에 맞게 좀 많이 캐릭터가 바뀌어요. 그 지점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그것도 있겠지만 제가 최근에 했던 캐릭터들 중에 가장 욕망이 드글드글한 친구가 아닌가라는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런 의미에서는 네, 어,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.
강렬합니다.
네,
욕망 국희.
드글드글해요.
예, 드글드글한데 국희는 어떤 사람입니까?
네, 욕망 덩어리예요. 욕망 덩어리고 그 욕망이라는 건 단순한데 한 가지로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살아남아야 되니까. 그리고 그걸 좀 좋게 표현하자면 책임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영화는 제가 처음에 보고타라는 영화의 시나리오를 봤을 때 이 영화의 저 입장에서 이 영화의 저한테 이 영화의 시작과 끝은 저희 아버지였거든요. 김종수 선배님께서 맡아주신 근태 역할이 제 캐릭터의 시작과 끝이었는데 그 시작과 끝이 안 좋아요. 이렇게 아버지께 <laughs> 죄송하지만 어 그래서 제가 내가 해야 된다는 그 이 속에서 책임감과 살아남아야 된다는 이 뜨거운 것들이 올라오는 그런 친구라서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에는 뜨겁진 않았어요. 사실 저 친구가. 근데 이제 끝으로 갈수록 제 용암처럼 뜨거워지는 친구입니다. 네.
그래서 그런가요? 저 두 장의 스틸도 굉장히 대비가 되는 지금 스틸인데 아마 많은 일을 국희가 겪게 될 텐데 지금 외형상으로도 외관상으로도 굉장히 다른 모습이거든요.
네. 네. 네.
이번에 좀 외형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아요. 지금 귀걸이도 한 것 같고.
네.
응.
사실 제가 평소 제 성격이 뭐 몸에 뭔가를 이렇게 많이 걸치는 걸 안 좋아해요. 시계, 뭐 목걸이, 귀걸이, 액세서리 같은 거를 제가 제 돈 주고 사본 적이 거의 없는 성격인데 어, 보고타에 이제 희준 선배님이랑 해효 선배님이랑 처음에 pre-production 갔을 때 콜롬비아 사람들을 많이 관찰해보고 나서 의상 감독님하고 분장 감독님하고 그 얘기를 나눴죠. 귀걸이를 한번 해볼까요? 어, 그리고 머리를 좀 짧게 쳐볼까요? 그 대화를 나눴고, 근데 의상 감독님도 귀걸이는 어 나도 귀걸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.
같은 생각. 네.
예. 그러면서 처음 시도해본 것들이 많죠. 네.
음. 자, 이번에 송중기 씨의 또